벌써 새로운 한 해가 밝았습니다. 갑진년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주를 보는 명리학의 관점에서는 아직 새로운 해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지는 않았습니다. 음력으로 세는 우리 설날이 며칠 남아있기도 하고 또 양력 3월이 되어야 제대로 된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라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해를 맞을 준비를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2024년 뱀띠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뱀띠 분들은 은근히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겉으로 부드러워 보여도 명석한 두뇌를 갖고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것을 잘 이뤄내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용히 있다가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한순간에 일을 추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뱀띠분들이 호랑이의 모습처럼 단숨에 장악하는 능력을 가진 분들이 많기도 합니다. 이런 뱀띠분들은 정치적인 힘을 갖기도 하고 회사를 다니는 분들은 승진이 빠르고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키는 분들도 많은데요. 공직에 있는 분들은 말단 공무원에서 시작해도 높은 자리까지 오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올해는 이런 뱀띠분들의 능력이 드러나면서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한 해인데요. 그래서 시험 공부한 분들은 능력을 인정받아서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승진도 할 수 있고 사회적인 평가가 좋아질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사람들에게 많이 드러나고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 올해는 연애운이 좋습니다. 싱글분들은 이성들과의 만남이 좋아지는 한 해가 됩니다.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한 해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직업을 가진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소셜미디어 활동을 하는 분들이라거나 연예인분들에게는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연말에 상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기운이 있는 한 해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도 인정을 받고 그동안 해온 일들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자신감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일에서도 자신감을 갖고 목소리를 내셔도 됩니다. 특히 상반기가 하반기보다 좋기 때문에 상반기에 자신을 드러내고 홍보하는 일에 집중한다면 여름에 아주 좋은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화려한 모습을 만들어도 좋은 때이기 때문에 외모를 꾸미는 일에 많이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너무 서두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뱀띠분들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많이 받는 만큼 실수할 수 있는 기회도 그만큼 많아지게 됩니다. 모든 일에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여러분이 주목을 받게 된다는 뜻은 그만큼 구설수가 생기기 쉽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도록 자기 뚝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뱀띠 분들은 감정을 쌓아두었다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감정 컨트롤을 잘 해야 하는 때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주목하는 한 해이기 때문에 작은 행동도 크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올해는 금전운도 나쁘지 않은데요. 특히 앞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인기를 많이 끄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나 영업이나 강사처럼 사람들의 숫자가 곧 여러분의 금전운과 연결되는 분들은 금전적으로 아주 좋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또 가정주부 분들이라면 부업으로 인플루언서나 온라인 활동을 한다면 부업의 수입이 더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뱀띠는 소띠와 닭띠, 원숭이띠와 궁합이 좋은데요. 또 쥐띠와의 관계도 좋은데 뱀띠에게 유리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올해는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한 해여서 여러분 주위에 이렇게 궁합이 좋은 띠가 있는지 확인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띠와는 어색한 사이가 되기 쉬운 관계입니다. 그리고 개띠와는 상극이 됩니다. 서로 이유 없이 싫어지는 관계가 되기 쉽습니다. 또 호랑이띠와 돼지띠는 맞지 않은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올해 갖고 다니면 좋은 행운을 부르는 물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뱀띠분들은 어떤 일이든 이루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명석한 두뇌를 갖고 있어서 일도 잘하지만 이를 끝까지 밀고 나가는 용의주도한 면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인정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에 너무 치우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책을 많이 읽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들을 많이 알며 좋습니다. 뱀띠분들에게는 전자기기가 행운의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전화도 할 수 있고 뉴스를 본다거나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스마트폰도 좋습니다. 전자책을 볼 수 있는 리더기와 같은 전자제품이 뱀띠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력을 키울 수 있는 물건이 있으면 좋기 때문에 심신을 안정시키는 아로마 오일을 향수처럼 살짝 바르는 것도 좋습니다. 향수를 자주 뿌리는 분들은 초여름의 싱그러움이 느껴지는 향이 좋습니다. 평상시 명상을 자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태어난 연도별로 올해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01년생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한 해여서 여러분이 마음을 잡기 힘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기가 빨린다고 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신도 모르게 긴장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그래서 올해는 스트레스를 잘 풀어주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너무 의지하지 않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 너무 많은 것을 다 내어주지 않아야 합니다. 89년생은 인정을 많이 받게 됩니다. 취직운도 좋고 승진운, 합격운이 다 좋기 때문에 모든 일에 의욕이 생깁니다. 하지만 욕심을 많이 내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인정해 줄수록 주변과 함께 나간다는 생각으로 협동하고 협력하려고 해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더 인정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돈을 벌기보다는 능력을 인정받고 실력을 쌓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돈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77년생은 귀인이 사방에서 오는 한 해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우쭐해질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가 좋을수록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대해야 합니다. 새로운 사람들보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부터 더 잘 대해주고 신경 써야 합니다. 65년생은 답답했던 일들이 풀리게 됩니다. 특히 사람 정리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변화가 올 수 있는데요. 이직을 한다거나 여러분들이 이사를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서 변화가 여러분에게 어색하지 않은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53년생은 과거를 되돌아보고 자신이 힘들었던 시기를 생각해서 주변을 돌봐야 합니다. 올해는 금전운이나 또 사업운, 직업운 모두 좋은데요. 특히 여러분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만큼 남들에게 많이 베풀어야 합니다. 내가 힘들었을 때 도움을 받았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베풀어야 하는 때가 됩니다. 41년생은 마음이 편안한 한 해가 됩니다. 금전운이나 사회적인 활동은 무난한 한 해지만 인간관계에서 좋은 한 해여서 내 가족들과 화해하고 마음을 풀 수 있으면 좋습니다. 가족을 위한 마음을 가지면 편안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일을 할 때 누군가와 함께하면 좋습니다. 내가 리더가 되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지금까지의 일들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2024년 갑진년에 해가 밝았는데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